학교에서는 조금 찌질한 아싸 같기도 하고 좋아하는 여자애 앞에서는 어리숙한 순둥이 같기도 하고 다소 신경 쓰이는 재질의 이 남학생, 지수입니다. 성적표에는 벌점 경고라고는 일도 없고 오로지 일 등급만 가득한 전교 일 등입니다. 그런데
아, 진짜 못 참겠네, 씨발!
지수는 뭐 때문에 이렇게까지 변했을까요?
평범하게 살다가 평범하게 죽기.
그저 남들처럼 졸업하고 대학 가고 취직하고 평범하게 살다가 평범하게 죽는 게 꿈인 지수. 이토록 평범한 꿈이 지수에게는 그토록 비쌉니다.
꿈은 비싸다. 부모 없는 애한테는 더 비싸진다. 그러는데 지금 당장 필요한 돈이 구천만 원. 내 꿈의 가격이다.
중삼 때부터 부모도 없이 혼자 자란 지수는 아직 청소년이지만 좀 어른 같다고 해야 할까요?
계산은 내가.
딸기 생크림 케이크도 하나 주세요.
아, 현금이 유난히 많은 어른이요.
엄마 아빠 다 나가신 거? 그럼 너 혼자 사냐? 월세는 어떻게 내? 또 교복 같은 건 뭔 돈으로 샀어? 호스트 그런 거 나가냐?
어? 사실 지수는 호스트는 아니고 불법 경호업체의 사장인데요. 조건 만남 여성들이 밤일을 하다가 벌어질 수 있는 그런 위험한 상황들을 대비해서 이 실장이라는 인물을 통해 그녀들을 보호하고 그 대가로 돈을 받는 그런 불법적인 일을 하고 있습니다.
나만 딱 봐주면 안 돼요?
그리고 지수가 보호하는 고객들 중에는 같은 반 친구인 미니도 있는데요. 미니는 지수의 정체를 알 리가 없죠.
이 핸드폰 찾으려면 뭐까지 할 수 있어? 멍멍해봐.
그리고 여기 지수의 불법을 유일하게 아는 사람 바로 규리입니다. 지수와는 다르게 귀족 같은 부모님 아래 고품격 교육을 받으며 아주 완벽하게 자랐죠. 근데 그런 규리가 지수의 수상한 핸드폰 하나를 훔치는데요. 부모 손길 하나 없이도 현금 부자로 잘 살고 있는 그의 비밀이 궁금했던 거죠. 그렇게 지수의 불법 경호 사업을 알게 된 규리는 이 사실을 당장 경찰에 신고한다거나 지수를 뜯어 말린다거나 뭐 그러기는커녕 오히려 동업 제의를 하며 판을 더 키우고자 합니다.
어떠냐고.
옳고 그름은 따지지도 않고 그저 본인이 원하는 것을 얻겠다며 가볍게 시작한 범죄가 점점 눈덩이처럼 커지더니 다시는 돌이킬 수 없는 파멸로 이어지는 이야기. 잘못된 선택은 그 어떤 이유로도 정당화될 수 없다는 메시지를 담은 인간 수업입니다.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인간 수업은 불편하지만 누군가는 분명 꺼내야 했던 청소년 범죄를 이야기합니다. 지금까지 본 적 없는 소재로 스윗다이는 공중파나 줘버린 듯한 넷플릭스의 과감한 시도가 인상적인 작품입니다.
팔 잘라. 음.
아, 그 천사 쌍년.
야, 맞네, 내 티네.
소미 내 티 당했네.
하이퍼 리얼리즘급의 자연스러운 급식체 대사, 그들만의 리그 속 어두운 경제활동, 그리고 성적과 돈 중심의 가치관 등
그러니까 진짜 개아싸 같네.
그럼 저 몇 등급이에요?
분명 잘못됐지만 현실에도 존재할 법한 그런 십 대들의 모습을 실감나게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웠던 부분은 바로 신인 배우들의 괴물 같은
이제 더 이상은 못하겠어요.
너 그러다 죽어.
연기력인데요. 전부 오디션을 통해 캐스팅됐다는 배우들은 극이 진행될수록 점점 더 캐릭터에 빠져드는 엄청난 몰입감을 보여줍니다. 특히 지수 역의 김동희 배우, 에이틴의 그 동희가 맞나 싶게 짧은 기간 동안 아주 폭풍성장한 연기력을 보여줬는데요.
뛰라고.
고립된 상황 속에서 극단으로 치닫는 지수의 감정을 잘 묘사했습니다. 작품을 고르는 뛰어난 안목으로 앞으로의 필모가 더더욱 기대되는 배우입니다.
더 이상은 못하겠어요.
규리 역의 박주현 배우는 훌륭한 연기력으로 괴물 신인이라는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인간 수업이 첫 주연작임에도 불구하고 메소드급 연기로 대중에게 눈도장을 확실하게 찍은 듯합니다.
이거 없으면 망하잖아, 너. 야, 어제 어디 갔어? 가끔 졸라 토 나오거든요.
미니 역의 정다빈 배우, 배스킨라빈스 소녀로 전국민의 귀여움을 받았던 그녀인데요.
야, 지금 나한테 꼽주냐?
올해로 데뷔 십칠 년차, 성인이 되고 선택한 첫 작품 인간수업에서 자연스러운 욕설과 담배 연기를 시전하며 아주 과감한 연기 변신을 했습니다.
아유, 씨발.
이번 캐릭터를 위해 말투도 고치고 하루 종일 욕만 연습했다고 합니다.
주말에 이런 뛰면 언제 뛰라고. 어, 쓰지 마. 존나 띠꺼 개새끼가.
투투는 씨발 애기들이.
우리 어제부터 친하기로 했잖아.
기태 역의 남윤수 배우, 환하게 웃는 얼굴과는 다르게 양아치 같은 나쁜 모습으로 왠지 주변에도 있을 법한 허세 가득한 일진을 연기했습니다.
야, 어? 모르면 맞아야지.
인간 수업은 신선하고 강력한 스토리로 한 번 보면 멈출 수 없는 말 그대로 정주행하기 아주 딱 좋은 작품입니다. 문무비도 별 생각 없이 시작했다가 열 시간을 순삭하는 그런 기적을 경험했는데요. 지금까지 본 적 없는 미드 같은 한국 드라마 인간수업, 지금 넷플릭스에서 절찬 상영 중이니 정주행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좋댔네.
좆됐지.
무비 무비 무무.